이곳은 순천곤충박물관의 나비생태탐사장입니다. 여기에는 여러가지 먹이식물과 밀원식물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호랑나비과나 흰나비과, 부전나비과, 네발나비과, 팔랑나비과 등의 먹이들이 식재되어 있는데요. 이곳을 보면 표범나비류의 먹이식물인 제비꽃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미국 제비꽃이라고 하는데 일명 종지나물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배추 흰나비의 먹이식물인 케일이 있고요. 물론 큰줄 흰나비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이 꽃은 나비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란타나라는 꽃인데요. 이 란타나를 분에 심어 놓은 이유는 겨울에는 이 란타나가 추위에 약합니다. 그래서 분에 심어 놨다가 어, 겨울에는 실내로 들여놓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러 가지 꽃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나비가 좋아하는 꽃들인데요. 어, 저기 저 멀리 있는 것은 붓들레아이고요. 여기는 또 나리, 그리고 이쪽에 여러 가지 저 식재들이 돼 있는데 백일홍도 있고요. 그리고 메리골드도 있고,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이쪽은 방풍하고, 방풍은 산호랑나비 먹이 식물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비수리라고 있는데 비수리는 남방 노랑나비의 먹이 식물입니다. 여기 메리골드는 역시 나비들이 좋아하는 꽃들이고요. 기린초는 붉은 점 모시나비의 먹이 식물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곳은 전부 그 호랑나비과 먹이 식물들인데요. 어, 여기 가시가 마주나 있는 초피도 있고요. 초피, 그리고 산초. 아, 여기 산초 나무에 호랑나비 종령이 이제 막 그 허물 벗은 종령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지금 위장하고 있는 나무 줄기 색깔로 있는 호랑나비 애벌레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시가 어긋나 있는 산초나무네요. 그리고 탱자나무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황벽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들은 전부 운향과 식물로 어, 호랑나비과 나비들이, 애벌레들이 좋아하는 어, 나무입니다. 아, 여기에 역시 호랑나비 애벌레가 한 마리 있고요. 그리고 아, 여기 이쁜 어, 호랑나비 종령 애벌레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제 그 혹독한 저 바람 속에서도 이렇게 꿋꿋이 버티고 지금 마치 아침에 명상하는 그런 모습처럼 보입니다. 역시 조용히 명상하고 있네요. 아, 앞에서 한번 얼굴 쪽을 찍어 볼까요? 아, 이 친구는 이제 몸을 만지게 되면 곧바로 어, 이마에서 어, 머리 그 양쪽에서 냄새뿔을 내놓습니다. 그래서 냄새를 풍겨서 천적이 자기를 잡아먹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방어 기제를 내뿜기도 합니다. 지금 만지면 안 되겠죠. 이 친구는 한 오 일 정도면 아마 어, 번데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종령 애벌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번데기로 오 내지 십 일이 지난 다음에는 역시 이제 어, 우화를 해서 이쁜 호랑나비가 될 겁니다. 이마에, 이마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어쨌든 머리에 이렇게 머리띠 같이 이쁘게 이렇게, 어, 데코레이션을 해놓네요.